안녕하세요. 허상밥상입니다. 오늘은 가리비살 무침 준비했습니다. 가리비살 삶은 겁니다. 삶은 거 120g, 사과 4분의 1쪽, 청도미나리, 그러니까 한 5줄기면 돼요. 제가 줄기만 딱 요만큼 준비를 했어요. 양파 4분의 1개, 당근은 제가 조그만 채를 썰어서 넣을 거고요. 홍고추 하나, 풋고추 하나, 대파 반대 준비했습니다. 다 채를 썰어서 넣을 거예요. 이건 고명으로 들어갑니다. 가리비 맛있게 삶는 법 위에 링크를 올려놓겠습니다. 봄에는 청도 미나리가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5cm 길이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잎은 하지 말고 잎은 매운탕 끓일 때 넣으시고 이렇게 줄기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사과는 아직 제가 깨끗이 씻었기 때문에 껍질까지 하겠습니다. 안에 씨만 이렇게 빼주세요. 사과 대신 배를 하셔도 됩니다. 제가 채를 썰어 보겠습니다. 사과 굵은 채를 썰어주세요. 양파도 채를 썰어주세요. 당근 채를 썰어주겠습니다. 조금만 넣어주시면 돼요. 대파는 굵어서 반을 갈라줘서 이렇게 썰어주겠습니다. 3등분 해주세요. 이렇게 채를 썰어줍니다. 지금 겨울 대파는 맵지 않고 아주 맛이 좋아요. 풋고추는 반을 잘라서 속에 씨를 빼줍니다. 반 잘라서 채를 썰어주세요. 홍고추는 제가 냉동실 거 이용을 합니다. 반 갈라서 안에 씨를 빼고 채를 썰어주세요. 반 갈라줍니다. 파프리카 쓰셔도 됩니다. 다른 길이하고 비슷하게 이렇게 채를 썰어주세요. 무침 양념을 준비를 하겠습니다. 고춧가루 2큰술, 고추장 1큰술, 매실청 2큰술, 소금을 넣는데요. 레몬소금 넣으시면 좋습니다. 향도 좋고 3분의 1큰술. 없으신 분들은 레몬즙 조금 넣으시고 소금 넣으시면 됩니다. 마늘 1큰술 넣어주세요. 2배 식초 2큰술. 식초와 설탕은 식성대로 가감을 해서 넣으시면 됩니다. 맛간장 1큰술, 없으시면 진간장 넣으셔서 식성대로 간은 가감하시면 됩니다. 간장은 제가 조금 덜 짜서 이용을 합니다. 양념을 풀어주세요. 양념이 다 됐는데요. 무침을 해보겠습니다. 고명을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고명을 이렇게 다 넣어주세요.
깐 가리비를 여기다 넣어줍니다. 가리비는 더 추가하셔도 됩니다. 준비한 양념을 넣어주세요. 양념 무침 하겠습니다. 가볍게 무침 해주시면 돼요. 간은 맛간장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연말에 상차림에 겉절이식으로 이렇게 무침 해 놓으셔도 너무 좋습니다. 바지락을 데쳐서 하셔도 되고 새조개 생물로 하셔도 됩니다. 굴무침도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레몬소금이 들어갔기 때문에 비린맛 덜 합니다. 이렇게 마무리 하시고 통깨 솔솔 뿌려주세요. 이렇게 해서 후리릭 무침을 하시면 참기름 한 꼬집만 넣어주세요. 가리비살 무침 완성이 됐습니다. 제가 예쁘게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상큼하게 이렇게 미나리 무침, 청도 미나리 무침 이렇게 준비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미나리는 무기질이 풍부해서 알칼리성 식품이고 우리 체내에 중금속을 배출을 하기 때문에 많이 드시면 좋습니다. 허상밥상 다녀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가리비는 쫀득쫀득하고 야채는 아삭아삭하면서 상큼하고 아주 맛이 좋습니다. 연말 상차림에 미나리 초무침 준비해보세요.